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지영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다들 잘 지내고 계십니까? 취업 준비에 한창이시고 취업 준비하느라 힘드실 테죠? 자, 지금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찾아오셨을 거고 또 아마 그만큼 애쓰는 분들이실 거라 확신합니다. 자, 그런 만큼 이 영상을 지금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 꼭 취업 성공하실 거라고 확신 전해드리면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저와 같이 함께 하실 내용은요, 바로 이 자기소개서입니다. 자기소개서 어떠세요? 사실 자기소개서가 어, 그렇게 힘들이지 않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자기소개서 쓰면 되지 않을까 싶으면서도 이 막상 쓰기 시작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막상 써보면 은근히 진도 안 나가고요. 막상 써보면 어이, 할 말 없고요. 막상 써보면 이 해놓고도 이상한 게 바로 자기소개서라서 참 녹록치 않은 녀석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자기소개서 작성법. 정말 많은 이야기들을 할 수 있을 겁니다. 항목 분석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경험 스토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직무 역량 기반 자기소개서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할 수 있을 텐데요. 어, 사실은 그 어떤 이야기를 하더라도, 그 어떤 이야기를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반드시 지켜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짧고 임팩트 있게 어, 어떤 자기소개서를 하더라도, 그 어떤 이야기를 하더라도 놓쳐서는 안 될 자기소개서 꼭 이것만은 지키자, 자기소개서 키워드 다섯 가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기소개서 놓쳐서는 안 될 핵심 키워드 그 첫 번째, 자기소개서는 절대로 자기에게 불리한 이야기를 해서는 안 됩니다. 아, 어머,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설마 자기소개서에 불리한 이야기를 쓰는 친구들도 있냐고요? 있습니다. 떠올려 볼까요? 자, 문제 해결했던 경험, 갈등을 해결했던 경험을 물어보는 질문들 많이 있죠. 은근슬쩍 이런 친구들이 있습니다. 평소 주장이 강했던 저는 친구들과의 트러블이 있었고 그때 서로 경청하고 공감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었다. 물론 핵심은 해결했다가 핵심이죠. 이 친구도 그 얘기가 하고 싶은 겁니다. 그런데 앞에 깔려있는 단서가 있죠. 평소 자기 주장이 강한 저는 이라는 단서가 깔려 있습니다. 어, 이 글을 읽는 채용 담당자는 물론 뒤에 좋게 해결한 건 알겠지만 자꾸 맴돕니다. 평소 자기 주장이 강한 저는, 평소 자기 주장이 강한 저는. 그렇죠. 굳이 어, 평소 자기 주장이 강한 저는이라는 단서를 깔아서 나에게 불리한 이미지를 더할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갈등을 잘 해결했다면 그 갈등을 해결했던 과정에 있어서 어떻게 행동했고 어떻게 친구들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공감해 주었는지를 위주로 서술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자기에게 은근슬쩍 불리할 수 있는 표현, 예를 또 들어볼까요? 어, 저는 호불호가 강한 성격입니다. 한번 좋으면 끝까지 좋습니다. 자, 이 친구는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걸까요? 한번 좋으면 끝까지 좋다는 말을 하고 싶은 거죠. 그런데 앞에 호불호가 강한 성격으로는 뭡니까? 싫을 때는 또 엄청 싫다는 거죠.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해외 어학연수를 갔습니다. 처음에는 낯선 환경에 적응하는 것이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이후 이렇게 있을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쭉쭉쭉 나가겠죠. 어디가 불리합니까? 맞습니다. 물론 처음에 우리 왜 낯선 환경에 가면 처음에 적응하는데 다들 적응 기간이 걸리기 마련이죠. 그런데 굳이 처음에 낯선 환경이라 적응하는 것이 힘들었습니다 라는 단서가 깔리면서 이 글을 읽는 채용 담당자는 어떻습니까? 그렇죠. 어, 이 친구 혹시 낯가림 있는 친구인가? 라고 하는 또 우려를 안 해도 될 우려를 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나에게 혹시라도 불리할 수 있는 이런 단서 문장들, 그런 문장들 꼭 피해서 적으셔야겠습니다. 놓쳐서는 안 될 자기소개서 키워드 두 번째. 자기소개서는요, 꼭 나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셔야 합니다. 어, 나에 대한 이야기, 어, 당연히 하고 있는데요 라고 하시겠지만 은근히 이런 팀워크를 발휘했던 경험을 써보세요. 문제 해결 능력을 발휘했던 경험을 써보세요 라고 하는 항목들이 있는데 뭐라고 쓰시나요? 그렇죠. 저희 팀이 경진대회에 참가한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경진대회에 참가한 저희 팀은 열심히 단합하고 열심히 과업을 수행해서 밤도 새고 하면서 일 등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팀은 너무 다 같이 그 기쁨을 누렸습니다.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떤가요? 그렇죠. 우리 팀이 했던 것은 나의 역량이 드러나지는 않죠. 반드시 우리 팀이 했던 활동 중에서 나는 어떤 역할을 했었는지가 나와야 합니다. 경진대회에 참여했었습니다. 그때 우리 팀은 앱을 개발했었는데 저는 개발자 역할을 했습니다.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밤새워서 코드를 찾았고 실패할 때마다 반복해서 다시 방법들을 찾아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의 역할이 드러나야 하는 것이 바로 자기소개서입니다. 자기소개서 놓쳐서는 안 될 핵심 키워드 세 번째. 자, 자기소개서 할 때 은근히 하나만 한 이야기를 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하나만한 이야기, 추상적이고 애매모호하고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이야기들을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이런 거 있죠, 왜? 현대사회는 노령인구가 많은 부분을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노령인구가 많아지게 된다면 물리치료사로서 그 수요도 많아질 것이라 예상하기 때문에 물리치료사가 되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있죠. 앞으로의 시대에는 사 차 산업혁명과 함께 기술이 발달하게 될 것입니다. 기술이 발달하게 되는 데 있어서는 개발자야말로 뭐 이런 식으로 이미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이야기이면서 딱히 그 이야기를 한다고 해도 나의 강점이 드러나지 않는 이야기들, 그런 이야기들에 굳이 우리가 부족한 글자 수를 할애할 이유는 없겠죠. 또 전형적으로 이런 친구들도 있습니다. 저희 입사하게 된다면 우리 회사가 세계적인 기업으로, 글로벌 기업으로 거듭나는데 기여할 수 있는 신입사원이 되겠습니다. 이 문장 자체는 사실은 너무 당연한 거죠. 그렇죠. 그렇게 쓴다고 해서 여러분의 역량이 드러나나요? 아니죠. 그러면 그 한 줄 때문에 채용 담당자의 마음이 움직일 만큼 임팩트 있는 문장인가요? 아니죠. 아마 백 명의 자기소개서를 본다면 구십다섯 명쯤은 쓴 이야기가 바로 그런 이야기일 텐데 굳이 하나만한 이야기, 누구나 다 하는 것이 뻔한 이야기들을 내 글자 수에 할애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놓쳐서는 안 될 자기소개서 핵심 키워드 네 번째. 내가 강조할 수 있는 역량은 한 번에 하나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제가 좋아하는 과일은요, 사과, 배, 딸기, 바나나, 포도예요. 제가 좋아하는 과일은 뭘까요? 그쵸? 막 말씀하고 계시다고요. 제가 좋아하는 과일은 사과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과일은 뭘까요? 그렇죠. 사과. 명쾌하죠. 맞습니다. 어, 최근에 자기소개서 작성할 때 스토리 기반, 사례 기반, 나의 경험을 통해서 나의 역량을 증명하는 분들 많이 있으시잖아요. 그런데 이때 은근슬쩍 어, 논지가 내가 드러내고자 하는 내 역량이 무엇인지가 흐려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저는 책임감이 있는 사람입니다. 한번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문제를 맞닥뜨렸을 때 아주 열심히 헌신적으로 그 문제를 해결을 했고 나중에 그 문제가 무사히 잘 해결되고 나서는 아, 나는 역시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나다 막 이런 식으로 어필을 하게 되면 하나의 사례 안에서 책임감, 헌신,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 이렇게 많은 다수의 키워드들이 노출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읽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까 사과, 배, 딸기, 포도한 거 기억나시죠? 무엇 하나도 제대로 어필되지 않습니다.
하나의 스토리 안에서는 내가 드러나고자 했던 능력이 문제 해결 능력이라면 그 능력을 뒷받침하는 내용들로만 구성되어야 합니다. 그 내용을 뒷받침할 수 있는 사례 또는 그 내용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그래서 문제 해결 능력을 발휘할 수 있었다와 같이 하나의 능력만 어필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 놓쳐서는 안 될 자기소개서 핵심 키워드 다섯 번째, 나의 경험을 이야기하거나 자기소개서에 나오는 사례들은요, 작성하실 때는 기간이라든지 수치, 수량, 명칭 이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작성해 주시는 것이 그 이야기에 대한 신빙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막연하게 예전에 어떤 곳에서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습니다 라는 것보다는 대학교 이 학년 시절, 대학교 이 학년 여름방학 때 또는 이천십팔 년 여름방학 때 경기도에 있는 한 아이스크림 공장에서 삼 개월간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어떠십니까? 훨씬 더 이야기의 신빙성이 달라지죠. 아, 진짜 이런 일이 있었구나 라는 느낌을, 진짜 이런 일이 있었구나 라고 하는 그 지원자에 대한 신뢰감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이 이런 식으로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명시해주는 방법입니다. 자, 자기소개서를 아직 작성하기 전인 친구들이라면 방금 말씀드렸던 이 다섯 가지를 염두에 두시고 한번 작성을 시작해 보시고요. 자기소개서 완성을 한 번이라도 다 해서 이미 작성하신 자기소개서가 있으신 분들이시라면 방금 알려드렸던 이 다섯 가지를 중심으로 다시 한번 되짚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째, 맞습니다. 나에게 불리한 이야기를 단서로 줄 수 있는 문장은 없는지. 두 번째, 하나만한 이야기를 내가 또 하고 있지는 않은지. 세 번째, 우리의 이야기가 아니라 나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그래서 나의 능력이 잘 드러날 수 있게 말하고 있는지. 네 번째, 하나의 스토리 안에 또는 하나의 항목 안에는 하나의 강점만 어필되고 있는지. 그리고 다섯 번째, 나의 이야기 안에서는 정확한 수치나 명칭, 기간 등이 명시되어 있어서 읽는 사람이 신뢰감을 가질 수 있는지. 이 다섯 가지를 중심으로 한번 잘 짚어보신다면 누구보다 기본이 잘 갖춰진, 그리고 누구보다 자신 있게 시작할 수 있는 자기소개서가 되실 겁니다.